얘들아, <clears throat> 제가 이번도 좀 비슷한 문제를 일부러 했어. 좀 섞어 놔봤는데, 근데 일 번은 로그를 쓰는 거고 이 번은 지수지. 이거는 좀 약간 디테일하게 쓸게. 처음 크기 이렇게 적을게. 처음 크기를 어, A라 하자. 이렇게 시작할게. 그러면 우리가 일정한 비율로 확대되니까 어, 이렇게 적을게. 일 회, 일 회 복사본 크기라는 걸 에이알이라고 표현할게. 우리가 한 번, 한 번 늘어났으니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지? 그러면 오 회, 오 회 복사본 크기. 음. 너희는 땡땡이 적으면 안 된다. 서술형 쓸 때. 이건 우리가 에이알의 오 승 되겠지. 결과적으로 이게 이에이란 말이야. 그럼 R의 오 승이라는 게 이가 되는 거고 R이라는 게 이의 오분의 일 승 이렇게 적으면 되겠지. 그래서 일단 이까지를 먼저 이끌어야 되고 <clears throat> 이번 문제에서 제일 중요한 건 n회를 적어야 돼. n회 복사본 크기라는 건 R이 이의 오분의 일이니까 A, 어, A, 이렇게 자, 바로 하자. 이의 오분의 n승 이렇게 적는 게. 어, 그래서 n회니까 이의 오분의 n승 이걸 좀 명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. 이제 우리가 팔 회째하고 삼 회째를 구하면 팔 대입해. 팔 회째, <laughs> 너희는 땡땡 적지 마. A의 이의 오분의 팔 되는 거고 삼 회째 이거는 땡땡 A의 오의 이분의 삼, 이의 오분의 삼 되겠지. 그럼 우리가 몇 배가 되냐고 했으니까 두 개를 나눠주면 되겠지. 결과적으로 어, A의 이의 오분의 삼 이걸로 나눠 A의 이의 오분의 팔 나눠주시면 이 되는 거니까 두 배가 바로 정답이 되겠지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 문제 제일 중요한 건 n회째 이거를 좀 명시해 주는 게 이게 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음, 그래서 일 번, 이 번 문제가 좀 비슷한데 쓰는 방식이 조금 다르니까 두 개를 비교해 가지고 좀 잘 쓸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음, 그래서 활용 문제가 실제로 쓰기 어려우니까 지수 문제 하나하고 로그 문제를 비교해 봐봐.